생명 평화의 아름다운 공동체 제주. 그러나 이 소중한 공동체가 권력과 자본에 의해 무참히 짓밟히고 있습니다. 군 당국은 삼성과 대림이라는 건설 자본을 앞세워 유네스코가 지정한 생물권 보존지역이 핵심 지역이자 멸종위기종이 서식하는 강정마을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주민 반대를 폭력적으로 억누르며 해군기지 건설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우근민 제주도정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주민들 대부분의 반대를 넘어 도민사회가 공분하고 있으며 환경영향평가가 부실했음이 드러났고 공사 부지 내에서 문화재마저 발견되었으며 해군기지 공사 설계 오류로 국회에서 이천십이 년 건설 예산 구십육 퍼센트가 삭감된 상황에서도 여전히 불법적인 공사는 강행되고 있습니다. 이명박 정권은 잘못된 사대강 사업 강행과 한미 에프티에이 협약 체결로 거의 패닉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근민 제주도정이 이명박 정권과 군 당국의 눈치만 보면서 제주의 생명과 평화, 강정마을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지키는 데 침묵한다면 더 큰 재앙에 직면할 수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평등, 생태, 평화, 연대를 기본정신으로 하는 우리 진보신당은 이명박 정부와 군 당국의 강정 해군기지 건설이 전면 백지화될 때까지 끝까지 강정 주민은 물론 제주도민과 함께 연대 투쟁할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이월 육일 진보신당.
어, 다음은.